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
그러니까 어느 하나만 잘하는 사람 가지고 이, 이 세상을 구할 수 있을까? 윈윈이 될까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머리 좋은 사람이 약육강식의 법을 만들어놓은 거야. 얼마나 이 사기꾼들이 법을 고마하게 만들었냐? 대한민국은 헌법 일 조의 민주공화국이다. 그러죠? 헌법 제일 조의 민주공화국이다. 그리고 이 조에는 일 조 이 항에는 뭐예요? 일 조 일 항. 이 항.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고, 맞죠? 모든 국민, 권력은 국민에게 있고, 있고, 알겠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렇게 돼 있어. 맞죠? 모든 권력은 국민에게 있고, 그 권력은 어디로부터 나와요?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요래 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민주주의야. 이 우리나라가 민주주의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민주주의를 망하게 하는 건 뭘까? 한 사람도 아는 사람이 없어. 참. 어? 민주주의 망하는 거 알면 내가 저, 저, 어? 민주주의를 망하게 하는 거. 그러면 자본주의를 망하게 하는 거 뭘까? 민주주의를 망하게 하는 거. 자본주의를 망하게 하는 게 뭘까? 에? 부익부 빈익빈도 아니야. 그냥 한 사람도 모른다는 소리잖아. 어. 이래서 내가 하버드 대학에서 강의를 해야 된다는 거야. <laughs> 민주주의를 망하게 하는 거는 민주주의 방식이야. 자본주의를 망하게 하는 건 자본주의 방식이야. 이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죠? 이거는 천재가 하는 말이에요. 잘 들어놔야 돼. 이거는 모든 권력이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니까 맨날 패싸움만 하는 거야. 패싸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거야. 그래가지고 국회의원을 뽑도록 싹 만들어놔. 국회의원을 뽑아놓고는 누가 그걸 조정해? 당대표가. 누가 조정해요? 한 사람이. 한 사람이. 맞아, 맞아. 그럼 국민을 뭐 하는 거야? 우롱하는 거야, 우롱. 응? 아니, 부산에서 뽑힌 국회의원 부산 지 맘대로 할 수 있나? 지역 주민들이 그 비행장 만들어 달란다고 그거 되나? 안 되잖아. 그래, 안 그래? 당의 국회의원들이 야, 너 입 다물어.
중앙에서 야, 니 다음에 공천 못 줘. 옷 뺏겨버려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중앙당의 의견을 따라가야 돼, 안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되니까 한 사람이 공천을 행사하는 거야. 맞아, 안 맞아요? 그러니까 민주주의 방식으로 한 사람을 뽑아내면 결국 그 민주주의 방식이 민주주의를 없애버려요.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뭐라 그랬어요? 철인 정치가 진짜 민주주의다. 훌륭한 선지자, 모세 같은 사람, 이런 사람을 뽑아 놓으면은 그냥 백성들이 두루두루 다 편안해지고 그게 민주주의야. 맞아, 맞아요. 그런데 이거는 투표만 거쳤지 전부 깡패들이야. 투표 절차만 거쳤지 전부 깡패들이 배지를 달고 설치는 거야. 뭐예요? 부자 앞에 가서 아부 떨고 국민한테 가서는 거짓말하고 요래갖고 중간에서 이득을 취하고 해외여행 다니고 아홉 명의 비서를 두고 지랄병을 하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 음. 내 입에서 그런 말을 하니까 신기하죠? 그런 말도 할 때는 해야 돼. <laughs> 나는 그 사람들이 하는 게 지랄병으로 보여. <laughs> 왜 그러냐? 법을 만들면 만들수록 국민들이 생활은 어려워져요. 그게 올개미야, 올개미. 아주 국민이 민주주의다 그래놓고 국민의 피를 빨아가지고 딴 데다 갖다 자꾸 주는 거야. 그럼 국민들은 자꾸 알거지가 돼요. 자기도 모르게 알거지가 되어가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국민 배당금을 준다 그러면 어디서 돈이 나오냐? 어디서 나오긴 아끼면 되지. 맞아, 맞아. 응? 음. 그래서 자본주의 방식과 민주주의 방식은 결국 민주주의를 망하게 해요. 알겠죠? 네. 국민의 이름을 팔아먹는 거야. 그러니까 허경영이가 딱 나타나면 그런 사람이 있겠어, 없겠어? 없는 거야. 만법을 통달하기 때문에 통달만법은 제세의 행복이라 모든 인간을 행복으로 이끌어가. 맞아, 맞아요. 이거를 다 알아야지. 경제만 알고 정치를 모르고 이 목사와 신부 대체성과 비구성 싸움이 끝날 때가 있겠습니까? 계속 경쟁체제야. 경쟁체제.